스마트 성능과 빌트인 Visual을 누리세요. 2세대 Intel 코어 프로세서 패밀리.
너 때문에 내 마음은 가둬놓고 이제 내가 맞서줄게. 네 화살은 trouble trouble trouble. 나는 슈슈슈 나는 후후후. 네 말에 난 상처 입고 또다시 준 두 번째 찬스. 넌 역시 trouble trouble trouble. 너는 슈슈슈 나는 후후후.
해. 그래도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와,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. 우리 소녀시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, 반갑습니다. 아, 알겠어요. 네, 여러분 잠시만 좀 진정해 주시고요. 내가 죽겠어 지금! 네, 자, 잠시만 쉬어주시고요. 네, 소녀시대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저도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나도 영광이고요. 제가 더 떨립니다, 지금. 예. 자, 오늘요, 2세대 Intel 코어 프로세서 발표 정말 많은 분들 찾아와 주셨는데요. 여러분들 또 소녀시대 여러분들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하나, 둘, 셋.
네.
안녕하세요, 소녀시대입니다.
아, 정말 멋지네요. 오늘 참여해주신 참여자 여러분들께 뭐 한 말씀 뭐 하실 말 있으시다면. 네, 오늘 참여해주신 분들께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 네, 저 마이크 좀 열어주세요. 네, 아, 마이크 열렸네요, 이제. 자, 오늘 많은 분들 오늘 발표에 참여하셨는데, 아, 뭐 짧게 한마디, 이 발표에 참여된 소감 한마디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요?
네.
네. 아, 네.
네.
일단 저희가 이렇게 Intel의 모델이 되었는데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에 많은 팬분들이 또 이렇게 축하해주시고 응원해주러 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말씀 너무 잘하시고요. 자, 노래 Hoot 공연 직전에 새로운 곡인 그 Visual Dreams 뮤직비디오를 함께 봤는데요. 세계적인 기업 Intel 아니겠습니까? 우리 스마트한 성능과 빌트인 Visual 캠페인으로 만들어진 곡이라고 하는데, 그 Intel과 작업을 하시면서요. 저는 좀 힘들었거든요. <laughs> 여러분들 뭐 힘든 거 없으셨습니까? 네, 우리 태연 씨 마이크 좀 올려주시고요.
네, 저희가 굉장히 재밌게 촬영을 하고 또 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 멤버들이 굉장히 장난도 많이 치고 그 이제 뮤직비디오 보면 꽃가루가 굉장히 많이 날릴 거예요.
네네. 네.
그 꽃가루와 함께 저희가 이제 뮤직비디오 찍으면서 <laughs> 꽃가루 비를 맞으며 <laughs> 어제도 꽃가루비, 오늘도 꽃가루비 하면서 계속 꽃가루비를 맞으며 즐겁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나요.
네네. 꽃가루. 네. 네. 아, 그렇군요.
네, 사실 여기서 보신 거는 지금 3D로 보신 게 아니잖아요.
뭐. 네네. 네네.
근데 저희가 좀 3D로 효과를 많이 주기 위해서 꽃가루를 이제 마지막 장면에 보면 꽃가루가 막 날리잖아요.
네.
근데 저희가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3D 안경을 쓰고 봤을 때는 정말 막 경이로울 정도로 되게 저희가 예뻐서 그런 게 아니라 <laughs> 네, 촬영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되게 예쁘고 멋있었거든요.
아. 아, 네, 그렇죠.
그래서 나중에 또 언제라도 기회가 되시면은 꼭 저희 Visual Dream 이 뮤직비디오를 3D로 관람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 네, Visual Dreams 여러분 꼭 3D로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세계적인 Intel 기업과 함께 했기 때문에 우리 소녀시대 이제 뭐 아시아 최고 아니겠습니까? 세계 쭉쭉 넘어가는 우리 또 소녀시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우리 소녀시대 잠깐 인사를 나눠봤는데요. 이제 다음 곡은요. 저는 오늘 발표에서 처음으로 공개되는 소녀시대 신곡입니다. Intel과 소녀시대가 만나 탄생한 신곡입니다. Visual Dreams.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천천히 그래 다가와 틱탁톡 아찔하게 내게 푹 빠져버린 걸 녹아버린 걸. 내 맘속에 줄을 넘어버린 네 가지 고민 혼자 두고 싸움이 있어 어떻게만 보고 헤매고 있어. 우울증에 하던 놓치지 몰라 망설임 그엔 여길 봐 두근두근 빡빡 들리지 어때?
지금이야 바로 start. Jump into love. One, two, three, four.
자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자, 우리 소녀시대 여러분들 멋진 공연인데 뭐 잊으신 게 있는 것 같은데요.
아! 빠라바라바라.
네, 우리 소녀시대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네, 멋진 공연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어우야. 네. 아, 너무나도 웃음을 주신 소녀시대였고요. 소녀시대는 여러분들의 Visual Dreams가 아닌가 싶습니다. 네.